안녕하세요. 동그라미 다육입니다. 오늘 아침은 그래도 기온이 조금 내려갔다 느껴질 정도, 네, 조금 내려갔지요. 어, 벌써 팔월 끝무렵입니다. 이 한 달도 이 무더운 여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아, 요예요? 네, 철화 맞습니다. 철화인데 보셔요. 아주 기특하게 실이 예쁘게 실이 아주 하나하나 풀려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애들은 정말 행복감 몇 배로 준다는 사실 다들 아시지요? 네, 동그라미다육 오늘도 즐겁게 출발해 볼 거고요. 또 즐겁게 즐감해 주시고 부담 없이 찜해 주시고요. 다 같이 출발! 예쁜 아이 일 번입니다. 네, 이 아이 로렐라이 보셔요. 또 요의 엄마가 굉장히 아주 아주 멋스럽게 대형으로 정말 한눈에 뻑 갔다는 사실. 네, 그 엄마의 그 아기 요 아이 로렐라이 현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십일 센티미터에 핑크빛으로 아주 아주 멋스럽게 변신할 요 로렐라이 가격 이만 원입니다. 번호 일 번이에요. 사이즈가 만만치 않습니다. 네, 요 아이 꽃눈, 네, 철화 맞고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아주 쭉 해서 이십칠 센티미터입니다. 보셔요. 금 상태 아주 아주 예쁘게 쫙쫙 들어있고, 그렇다면 이 철화이니까 요 아이 한번 작품으로 쭉 가시는 것도 괜찮을 수 싶고요. 또 그렇지 않다면 아주 딱딱 쪼개기 좋게, 네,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요 멋진 아이 꽃눈 마리아 철화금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어, 요런 아이 데려가셔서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멋스럽고요. 또 그렇지 않다면 이제 선선한 바람도 불어오니까, 네, 쪼개서 번식해 보시는 것도 재미도 있을 것 같고요. 또 요 중간에 쌩얼도 들어있네요. 그쵸? 아주 분리하기가 딱딱 좋아요. 여기서 한 컷, 두 컷, 세 컷, 네 컷. 그러면 사이즈도 결코 적지 않는 사이즈로 분리가 되면서, 네, 요 멋진 아이 꽃눈 마리아 철화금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번호 이 번이에요. 세 번째 아이입니다. 네, 이 아이 보셔요. 아주 한엽성으로 너무너무 예쁜, 맞아요. 적심 군생입니다. 군생. 네, 적심으로 해서 이두고요. 어, 사이즈요. 현재 요 하나 아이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입니다. 칠 센티미터에 한엽성으로 너무너무 예쁜 요 맥라이징. 네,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. 번호 삼 번이에요. 번호 사 번입니다. 이 아이요. 네, 수마리아라고 써져 있지요. 보셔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그즈음은 십 센티미터입니다. 타이트하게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자, 이 아이 기억해 주시고요. 제가 또 이 아이 엄마, 엄마를 보시면 아 하면서 고개가 절로 끄덕끄덕 해진다는 사실. 이 아이 수마리아 사이즈 십 센티미터입니다. 가격 삼만 원이에요. 잠시만요. 엄마 바로 보여드릴게요.
보셔요. 이 아이가 바로 사 번 아이 수마리아의 모주입니다. 얼마나 얼마나 큰지 아주 한쪽으로 기울어질 정도로, 아이고 힘들다 할 정도로 굉장히 멋스러운 이 아이. 네, 수마리아 맞고요. 어, 사 번 아이의 모주라는 사실, 엄청나게 실이 크면서도 또 이 아이가 물듦 자체가 아주 아주 뭔가 좀 남다르다는 그런 느낌? 네. 그러면서도 입장은 길쭉길쭉하면서도 결코 타이트하지 않고 넓다는 사실. 자, 항공샷 한번 확인하시고요. 이 아이가 바로 사 번 아이의 모주입니다. 수마리아예요. 번호 오 번입니다. 네, 이 아이요. 보셔요. 얘도 입장 앞뒤에 아주 유리알같이 퍼져 있는 이 펄감 하면서 또 뒤 입장은 핑크빛이지요. 네, 이 아이 릴리온 맞습니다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아이고 이십 센티미터예요. 이십 센티미터에 아주 아주 얘도 대형으로 멋들어지게 크는 아이라는 거. 이 아이 가격 삼만 원입니다. 번호 오 번이고요. 요 멋진 릴리온 하나 키워보셔요. 요 아이도 굉장히 강한 아이면서 또 요 아이가 갖고 있는 이 펄감이 너무너무 이쁘다는 사실. 네, 번호 오 번입니다. 가격 삼만 원이에요. 릴리온입니다. 번호 육 번입니다. 이 아이요. 네, 아메스로 복륜금 맞습니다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예요. 팔 센티미터에 요렇게 이쁘게 입장 양쪽으로 아주 복륜으로 쫙 들어있는 요 아메스트로 복륜금. 사이즈가 아주 아주 아담하니 예쁘니까 가격도 예뻐야 되겠지요. 네, 이 아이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. 번호 육 번이에요. 번호 칠 번입니다. 네, 이 아이 보셔요. 얼마나 얼마나 예쁜지, 또 사이즈는 또 얼마나 얼마나 아담한지. 자, 제가 아주 이 아이 시집 보내려고 아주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 네, 뺑뺑 돌려가면서. 그렇다면 이제 항공샷 보셔야 되겠지요? 자, 보셔요. 네, 엘마르스 맞습니다. 근데 얼마나 이쁜지, 그쵸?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입니다. 팔 센티미터에 아주 아주 예쁜 가격, 착한 가격. 네, 이 아이 가격 이만 원입니다. 그냥, 그냥 데려가셔요. 아셨죠? 요렇게 이쁘고 야무딱지고 가격도 착하고. 네, 얼른 찌 마셔요. 번호 칠 번입니다. 엘마르스예요. 가격 이만 원입니다. 번호 팔 번입니다. 이제 물이 살짝 들려고, 네, 아가들이요. 네, 자, 보셔요. 밑에 뺑 둘러서 아가가 무려 여덟입니다. 여덟 개. 자, 끝까지 보시고요. 또 아가들의 사이즈도, 어, 독립이 충분할 정도의 사이즈인데, 그렇다면 보셔요. 좀 멀리 잡아볼게요. 엄마를 기준으로 밑으로 해서 쭉 여덟 아이가 앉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엄마 한번 보시고요. 네, 까르띠에 구두 군생입니다. 전체 사이즈요. 아이고, 전체 사이즈가 현재 요 아이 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십팔 센티미터에 요렇게 이쁜 아가를 여덟씩, 여덟이나 거느리고 있는 요 멋진 까르띠에 또 보셔요. 잎장의 이 끝에가 이제 살짝살짝 물이 들려고 하지요. 네, 요 대가족 번호 팔 번입니다. 가격 사만 오천 원이에요. 지금까지 동그라미 다육이었고요. 정말 이 무더운 팔월, 네, 금방 이틀? 이틀 남았네요. 금방 지나갈 거고요. 또, 어, 이 팔, 이십사 년도 팔월을 아쉬워할 그런 시간도 또 돌아오겠지요. 네, 저는 좀 더 선선한 구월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스마일 동그라미 다육이었어요.